안녕하세요. 수학 공부의 바른 시작 21세기 파스칼 나의 하버드 수학시간 저자 정광근입니다. 오늘은 1과 자신 외에는 어떤 수로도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무한히 존재하는 소수와 그 쓸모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여러분, 영어로 프라임 넘버라고 부르는 이 소수를 아시죠? 이 소수는 신비롭게도 인간이 만든 수 체계 안에서 무한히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증명도 되었고요. 최초의 증명은 유클리드 원론으로 유명한 2300년 산 사람인 유클리드입니다. 이 천재 유클리드는 이렇게 증명했습니다. 소수가 유한하다고 가정하고 그것의 모순을 통해 소수가 무한함을 증명한 것이죠. 귀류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자, 쉽게 유클리드가 어떻게 소수가 무한히 존재함을 증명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소수가 유한하다고 가정하죠. 그래서 2, 3, 5, 7, 11, 13, 17까지가 우리가 찾은 소수의 전부다라고 가정했다고 합시다. 그래서 더 없다, 이런 결론을 냈다고 하죠. 유클리드 할아버지는 이 모든 수를 곱해서 1을 더한 수가 당연히 있고, 그렇죠? 여러분 찾은 지금까지의 이 소수들이 전부라고 가정하고 그 수들을 다 곱한 다음에 1을 더하면 여기 써놓은 것처럼 51만 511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지금까지 발견된 소수, 즉 2, 3, 5, 7, 11, 13, 17 중 그 어떤 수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1이 됩니다. 다 곱한 다음에 1을 더해서 만든 수니까 그런 거죠. 즉 이 소수들의 곱으로 만든 값에 1을 더해 만든 수이니 발견된 어떤 수로도 나누어질 수 없고, 그렇다면 이 수 또한 다른 소수가 된다는 뜻입니다. 아니면 우리가 찾은 소수 외에 어떤 또 다른 소수가 있어서 그 소수로는 이 51만 511을 나눌 수 있다라는 이 두 가지 결론에 도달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두 가지 결론 모두 2, 3, 5, 7, 11, 13, 17이 소수의 전부이다라는 소수 유한 명제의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소수는 무한하다라는 결론을 무려 2300년 전에 유클리드는 증명을 보였던 것이죠. 이 유클리드로부터 무려 2000년이 흘러 여기서 1을 더해 또 다른 소수를 만들 수 있다는 개념의 힌트를 얻은 17세기 프랑스 수학자 메르센이 소수, 즉 2의 n승 빼기 1은 소수다라는 메르센 소수를 만들었습니다. 이 메르센이 메르센 소수를 처음 정의할 때는 오류와 모순들이 발견되었지만 그 후 많은 수학자들이 잘 다듬어 앞으로 발견되어질 소수 중에는 이 메르센 소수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는 소수가 분명히 있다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메르센 소수를 찾는 알고리즘이 아주 간단해 코딩이 쉽고 또한 컴퓨팅 속도의 비약적인 발전에 힘입어 컴퓨터를 이용해서 아주 빠르게 메르센 소수를 찾아 나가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단 50개의 메르센 소수를 찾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컴퓨터는 계속 n의 값을 올려가면서 나온 결과가 1 외에 어떤 약수도 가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컴퓨터의 병렬 계산 능력을 힘입어 APRTCL 혹은 ECPP, AKS와 같은 알고리즘을 이용해 소수임을 확인하고 소수가 아니면 다시 n 값을 올려가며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 51번째 메르센 소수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혹시 오해하실 수도 있어 알려드리는데 이렇게 2의 n승 마이너스 1이라는 메르센 수가 그럼 모두 소수인가? 아닙니다. 합성수, 즉 1과 자신이 아닌 다른 약수를 가진 수술도 아주 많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2047은 2의 11승에서 1을 뺀 수인데 이 수는 23과 89를 약수로 갖습니다. 합성수란 뜻이죠. 하지만 앞으로 발견될 소수 중에는 이 메르센 소수의 형태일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기 때문에 주목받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는 갈수록 새로운 소수를 찾는 것이 힘들다는 것을 직관할 수 있습니다. 마치 땅속에 묻혀있는 석유를 처음에는 발견하기 쉽지만 갈수록 새로운 유정을 발견하기 힘든 것과 매한가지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주 키가 큰 나무에서 가을이 되어 낙엽이 떨어진다고 하면 나무로부터 가까울수록 낙엽이 많고 멀어질수록 낙엽의 수가 적어지니 결국 나무에서부터 멀어질수록 나뭇잎을 찾기가 어려워지겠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봐도 지금까지 나온 어떤 수로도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소수가 갈수록 찾기 힘들 것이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100 이하의 수에는 25개의 소수가 존재해서 25%가 소수 비율이고요. 1000 이하의 수에는 168개로 약 16.8%가 소수, 그리고 10,000 이하의 수에는 1229개가 있어서 약 12.29%의 수가 소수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점점 소수가 차지하는 비율이 줄어들고 있음을 알 수 있죠. 2021년 5월 지금까지 인류가 발견한 가장 큰 메르센 소수는 2017년 말경에 발견된 2의 7723만 2917승 빼기 1입니다. 자릿수가 무려 2324만 9425 자리입니다. 이 50번째 메르센 소수를 다 쓰려면 한 페이지에 6,000개 자릿수를 가득 채워 써 내려가도 무려 400쪽짜리 책 9권 이상이 필요합니다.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큰 수가 그 수보다 작은 어떤 수로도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이 여러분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우리는 왜 이 소수들을 계속 찾고 있고 또 이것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떻게 응용되어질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실 소수라는 수는 순수 수학 안에서만 다루던 활용도가 크게 없던 수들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컴퓨팅이 본격적으로 개발되던 1970년대부터 아주 큰 두 소수로 만들어진 합성수를 그 두 소수로 소인수 분해하는데 아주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사실을 이용해 RSA 암호라고 불리는 공개키 암호 알고리즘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암호화 기술의 진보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필수적인 기술이 된 것이죠. 모든 정보가 손바닥만한 작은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요즘엔 정보를 암호화해서 뭔 말인지 알 수 없게 저장하고 그걸 열 수 있는 열쇠로 스마트폰 주인 혹은 주인이 허가한 사람들만 무슨 내용인지 알 수 있어야 안전합니다. 그리고 수백 수천억이 왔다 갔다 하는 국제금융시장에서도 온라인으로 돈을 보내는 주체와 받는 주체 사이에 누가 끼어들어 돈을 가로채면 큰일 나기 때문에 이 보안 기술은 아주 중요한 차세대 먹거리 중 하나가 되고 있죠. 결국은 거래가 완료되는 과정 동안 해커들은 돈을 혹은 정보를 가로채야 하는데 이때 암호를 풀 수 있는 시간이 오래 걸리면 걸릴수록 보안 시스템은 최고인 것이 됩니다. 제 책 나의 하버드 수학 시간에서도 언급한 내용을 신뢰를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다음 두 수 52만 4287과 21억 4748만 3647은 1과 자신을 제외한 약수가 없는 소수들입니다. 이 두 수는 그래서 서로 소가 되죠. 처음 수는 1588년 피에트르 카탈리가 발견한 소수이고 뒤에 있는 수는 천재 중에 천재 수학자인 레오나르트 오일러가 1772년에 찾은 그 다음 소수입니다. 자, 그럼 이 두 수를 곱해서 만든 수. 이건 너무 많아서 그냥 읽겠습니다. 1125, 897, 758, 834, 689라는 수는 1과 그 수를 제외하면 딱 두 개의 약수를 가지게 되는데 바로 그 수가 앞에 언급한 두 수 52만 4287과 21억 4748만 3647이 되는 것이죠. 이 두 수를 이용해 공개키와 개인키를 만들고 공개키를 만든 사람이 이 공개키를 공유하게 되면 그 공개키를 공유받은 사람 중 누군가가 이 공개키를 사용해 암호화한 정보를 공개키를 제공한 사람에게 보내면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개인키를 이용해 암호를 풀어 무슨 내용인지를 볼 수 있는 방식이 바로 이 공개키 암호화 알고리즘입니다. 공개키와 개인키는 딱 한 쌍만 존재해서 다른 어떤 열쇠로도 개인키 외에는 암호화된 정보를 열 수 없는 구조입니다. 이 암호화는 제공되어지는 공개키에 사용되어지는 소수의 크기에 따라 안정성이 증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커가 이 암호를 풀기 위해 개인키가 될 수 있는 수를 유추해 빠른 시간 안에 찾아 들어간다고 하면 아무래도 키를 생성할 때 사용되어진 소수가 크면 클수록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용이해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메르센 소수를 찾아가는 과정은 컴퓨터의 병렬 연산을 하는 GPU의 성능을 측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51번째 메르센 소수를 찾을 때까지 앞으로 얼마의 시간이 더 필요한지는 알 수 없으나 찾았다고 가정하면 50번째와 51번째 수를 찾는 과정의 속도를 새로운 컴퓨터와 비교해 성능을 비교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수의 세계는 참 신기합니다. 이런 엄청난 숫자들이 십진법 안에 들어있을 걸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아무튼 이 소수를 이해하고 이 소수를 이용해 무엇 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데 도움을 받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한 주간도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은 유클리드 호제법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